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여러분들 그동안 만들었던 그 스크립트를 어떤 작업을 하시는데 많이 사용되는 대표적인 것들을 좀 모아가지고 이렇게 패키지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일명 좀 거창하게 production script pack이라고 제가 만들어 놨는데요. 자, 이 팩을 이제 설치해서 사용하는 법, 이 팩이 어떤 건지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패키지를 구입을 하시게 되면 이 패키지를 이제 압축을 푸시면 이렇게 폴더 하나와 파일 3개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 폴더 안에는 이제 스크립트와 아이콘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대표적인 아이콘, 그 다음에 스크립트가 있는데요. 자, 얘를 어디다 설치하냐면 여러분들 After Effects가 설치된 곳 있죠. After Effects 설치된 곳에 스크립트라는 폴더, 그 폴더 안에 보시면은 스크립트 UI 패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UI 패널 쪽 여기다가 얘를 전체를 드래그해서 복사를 합니다. 자, 복사가 끝나면 이제 After Effects를 실행을 시키면 되는데요. 자, 이제 After Effects를 실행을 시키시고요. 자, 여러분들 production pack을 여는 방법은 Windows 메뉴에 아까 집어넣었던 그 스크립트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production script pack이라고요. 그래서 얘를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저는 이미 한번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건데 여러분들은 처음에 이렇게 뜰 겁니다. 그리고 얘가 안 뜨고 처음에 이렇게 대화 상자가 뜨게 될 겁니다. 폴더를 선택을 해라. 이때 여러분들이 지정해주는 폴더는 여러분들 아까 카피했던 곳 있죠. After Effects의 스크립트에 UI 패널. 자, 요 UI 패널 여기서 요 부분 production script package, 그러니까 스크립트들이 모여있는 요 폴더 있죠. 요 폴더를 선택을 해서 열게 하시면은 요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팔레트 형태로 열어서 쓰셔도 되고요. 귀찮으시면 이렇게 도킹을 시켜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총 한 11가지 정도만 제가 대표적으로 묶어놓은 패키지인데요. 자, 처음에 있는 게 cross dissolve를 만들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컷을 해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집 tool이나 이런 데 보면 razor tool 있죠. 컷을 쳐주는 거. 그 다음에 fade in, out. 그 다음에 이거는 마스크를 센터로 이동을 시켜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pre-comp, self. 요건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pre-comp. 그 다음에 이게 layer 순서를 바꿔주는 거죠. Reverse order. 그 다음에 zoom in, 그러니까 scale down, scale up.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를 센터로 맞춰주는 거, anchor point도 센터로 맞춰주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묶어 놓은 것들은 이제 작업하시다 보면 굉장히 많이 자주 사용되는 것들만 좀 대표적으로 묶어 놓은 패키지입니다. 자, 먼저 사용법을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필요한 파일을 몇 개를 좀 열도록 하죠. 자, 얘는 동영상이 됐던 스틸이 됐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동영상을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죠.
자, 이런 파일이 있고 제가 이제 뭐 여러 개의 파일이 있다라고 할 때 나머지도 다 갖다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컷을 쳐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얘하고 얘를 이제 잘라야 될 때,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여기서 이 layer 첫 번째 위에 있는 layer를 여기를 줄이고요. 아이고. 네, 여기를 여기까지 아웃점을 잡고요. 그 다음에 얘를 in점을 잡고요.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장면이 컷이 되도록, 자, 요런 작업할 때 굉장히 좀 불편하게 됩니다. 그 단축키를 이용을 해도 얘 선택을 하고 뭐 Alt, Left bracket, Right bracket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요. 예, 요걸 좀 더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둔 게 스크립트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컷을 치고 싶다 하면 두 개의 선택을 하시고요. layer를. 그 다음에 그냥 컷을 쳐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기가 알아서 그 CTI를 기준으로, 예를 들어 컷을 잘못 쳤다. 여기서 쳐줘야 되는데, 예, 그러면 다시 한번 쳐주면 됩니다. 예, 얼마든지. 예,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컷을 쳐지는 거는 이 미디어의 스타트와 end 있죠. 요 까만 점 있는 거. 예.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돼 있을 경우 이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컷을 치면 얘가 죽어버리게 됩니다. 얘가. 왜냐하면 미디어가 이쪽으로 올 수가 없기 때문에요. 더 이상. 그래서 이런 것들만 좀, 요건 뭐 어느 편집 tool이나 다 마찬가지죠. 그런 것들만 주의를 해주시면, 네. 뭐 예를 들어 또 뭐 여기 가서 나 여기서 또 이 두 개 컷을 쳐야 된다. 컷. 뭐 나머지도 뭐 여기서 컷을 치고 싶다. 컷. 네, 이렇게 해서 뭐 잘못됐으면 얼마든지 다시 컷을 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컷을 쳐놓고 예를 들어 나는 요 두 개 장면이 바뀔 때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장면 전환이 cross dissolve죠. 그래서 나는 얘를 cross dissolve 시키고 싶다 하면 얘는 편집 tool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cross dissolve라는 거는 뭐 어떤 transition 효과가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다 키를 잡아야 되는데 그걸 좀 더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두 개를 선택을 하시고요. Cross dissolve 얘를 치면 정확히 여러분들 기준 1초죠. 대부분 transition은. 그래서 얘가 15프레임 늘어나고 얘가 15프레임 늘어나서 가운데가 정확히 cross dissolve 되게끔. 자, 뭐 난 얘네 두 개도 마찬가지로 cross dissolve 시키겠다. Cross dissolve. 자, 얘네 두 개도 마찬가지로 cross dissolve 주겠다 하면 cross dissolve. 자, 이렇게 해서 cross dissolve 효과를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있는 거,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fade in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시작부터 fade in, 그래서 fade in, 그러면은 fade in이 되고요.
자, 아웃점 지정하실 때 나는 여기서 끝나야 된다. 여기서. 그러면 이 fade in out은 항상 이 layer의 in점과 out점을 기준으로 작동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죽어야 된다면 얘를 컷을 쳐주시고요. 여기서 그냥 fade out을 주면 저 끝에 가서 먹습니다. 끝에, 맨 끝에. 네, 결과적으로 얘는 opacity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요. keyframe이. 예를 들어 나는 여기서 끝나야 된다면 얘 그냥 컷 쳐주시고요. 이 정도는 쳐주시고 그냥 fade out만 주시면 자기가 알아서 fade out 이런 것도 다 1초로 맞춰놨습니다. 1초. 대부분 가장 많이 쓰는 그 시간대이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해서 컷 치는 거, cross dissolve, fade in out, 예, 이런 것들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다른 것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많이 사용하시는 것들일 텐데요. 예를 들어 뭐 solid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정 가운데다가 내가 정원을 그려야 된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 마스크로 이런 작업할 때 이 정원의 가운데를 잡기가 쉽지가 않죠. 처음에 그릴 때 아무리 자기가 정원 가운데를 찍고 이렇게 그린다 해도 사실 얘가 정 가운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하실 때 편하게 하시라고 그냥 아무 데서나 정원만 그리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마스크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Center to Mask를 클릭을 하시면 마스크가 composition의 정중앙으로 오게 됩니다. 항상 뭐 어떤 마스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뭐 round rectangle이 됐던 뭐가 됐던 선택하시고 Center to Mask. 자, 마스크는 한 번에 하나씩 되는 게 아니고요. 여러 개도 다 됩니다. 동시에 내가 여러 개의 마스크를 그렸는데 뭐 어떤 마스크든지 얘네들 전부 다 센터로 모으고 싶다. 그러면 마스크 전체 선택을 하시고요. Center to Mask. 예, 그러면 정 가운데로 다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용하시면 편하고요.